17살 151에 34kg. 151이야? 개 조그마네. 여자예요. 패평 부탁드리고 유튜브 올라가나요? 예. 하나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그 어린 친구들 특히나 모든 여러분들이 유튜브 사진을 보내면 다 유튜브에 올라갈 줄 아는데 본인이 정말 잘 입거나 혹은 본인이 정말 진짜 못 입거나 그러면 올라갑니다. 키 커 보이는 스타일이나 귀여워 보이는 스타일 추천해주세요. 151인데 키가 커 보이는 스타일은 없어요. 키가 좀 덜 작아 보이는 스타일은 있고 귀여워 보이는 스타일 추천해달라는데 본인이 그냥 귀여울 것 같은데 비율은 나쁘지 않아요. 이 바지와 이거 양말과 이건 괜찮은데 위에가 더 좀 별로야. 위에가 반팔티에 반바지를 입으면은 그 볼 살, 이게 보이는 살이 많잖아요. 위아래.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다 노출이 진짜 많이 되고 있는 거야. 또 이렇게 얇은 다리를 갖고 있는 여자분들이 청바지 입으면 예뻐요. 그 청바지에다가 위에는 이렇게 뭐 큼지막하고 이런 것보다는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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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트한 셔츠나 아니면 긴 팔티, 뭐 이런 반팔티 같은 거. 옛날에 약간 옛날 사람들이 정말 옛날 사람들이 약간 이런 양말에다가 신발에다가 청바지 짧게 롤업하고 약간 복학생 스타일이잖아. 복학생 스타일. 약간 덕선이 느낌? <laughs> 아니 바지가, 친구 바지가 너무 너무 <laughs> 너무 짧아 친구. 아니 뭐 맨투맨 크로스팩이랑 뭐 이런 바지 컬러까지 괜찮은데 이게 지금 바지가 너무 짧아요. 이방 원래 여기 다리 발바닥이 있을 것 같은데 더 강제로 늘어난 느낌이라고. 너무 작아. 짧고. 알겠죠? 너무 짧거나 너무 작게 입어도 안 돼, 친구야. 알겠죠? 일단 여자인 친구고 22살이고 164에 50kg대라고 합니다. 한번 볼게요. 일단 요거는 이제 학원 원장님들이 자주 입는 스타일이죠. 네. 아니면은 좀 이제 결혼한, 네, 좀 뭔가 결혼하신 여성분들이 많이 입는 또 그런 스타일이기도 해요. 바캉스 룩으로. 여기다가 이제 밀짚 모자 넓은 거 써주고 밑에는 쪼리. 너무 성숙해 보이는 룩? 22살인데. 청바지에다가 블라우스. 바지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. 이런 것도 괜찮네요. 예, 또 모피 또 조끼랑 긴팔티랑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옷을 입는 게 좀 튀지 않으면 걸 입는 것 같아요. 좀 깔끔하게 입는 걸 선호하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뭐 봤을 때는 키가 163에서 163에서 4면은 일반적인 적당한 키예요. 그래서 어떤 옷을 입어도 좀 제일 괜찮은 사이즈가 있는 키가 164에서 165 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로 좀 애매하게 입는 것보다 정확하게 다 꾸몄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조금 아쉬운? 그리고 액세서리가 좀 없는 것 같아요. 예, 보면은 반지 하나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너무, 그러니까 뭔가 하나만 했으면 좋겠어요. 튀게 입지 않을 거면 진짜 깔끔하게만 입고, 좀 튀게 입을 거면 정말 진짜 튀게 입었으면 좋겠고, 둘 중에 하나만 했으면 좋겠는데, 좀 너무 애매하게 입고 있지 않나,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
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. 그저.